안녕하세요. 군사돋보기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스텔스 전투기를 막아낼 카운터 스텔스 전략은 어떤 것이 있으며 우리나라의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와 스텔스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 에이가 여기에 왜 필요한지 알아보려 하는데요. 창과 방패 중 창이라고 할 수 있는 스텔스 전투기가 발달함에 따라 이를 막아낼 수 있는 방패 개념인 카운터 스텔스 전략 또한 다양하게 발달하고 있습니다. 이 두 전략은 서로가 서로의 빈틈과 허점을 날카롭게 노리며 공격과 방어가 이뤄지는 복잡한 싸움으로 발달해 가고 있으며 이 같은 전쟁에서 저피탐 설계가 되어 있지 않은 전투기들은 더욱 설 자리를 잃어가고 있다 볼 수 있는데요. 카운터 스텔스 전략이 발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상의 레이더들은 약 이백이십육 킬로미터 밖의 스텔스 전투기를 볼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합니다. 왜일까요? 지금부터 몇 가지 요건들을 고려해 비교적 덜 복잡한 상황에서 실행할 수 있을 만한 어디까지나 이론적인 카운터 스텔스 전략들을 알아보고 세미 스텔스기로 설계된 우리나라의 국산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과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에프 삼십오가 카운터 스텔스에 왜 필요한지 저번 시간에 미처 다 하지 못한 이야기들을 해보겠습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카운터 스텔스 전략의 한 가지 허점. 카운터 스텔스 전략에는 여러가지 방법이 있지만 어떤 것이든 그 시작은 스텔스 전투기조차 찾아낼 수 있는 크고 긴 파장을 가진 브이에이치에프 전파나 유에이치에프 전파를 사용하는 레이더라 할 수 있습니다. 첫째, 브이에이치에프나 유에이치에프 레이더로 적의 스텔스기가 어디에 있는지 알아내고, 둘째, 여러 지점에 배치해놓은 L밴드 레이더와 X밴드 레이더 등으로 하여금 그 지점을 집중 조사합니다. 그리고 셋째, 이 탐지 데이터를 네트워크로 공유하는 것이 카운터 스텔스 전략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그런데 이를 실행하는 데 있어서 한 가지 걸림돌이 있습니다. 브이에이치에프, 유에이치에프 전파를 발산하는 레이더의 크기가 너무 커서 지상이 아닌 공중에서는 사용할 수 없다는 점인데요. 브이에이치에프, 유에이치에프 전파를 발산하는 레이더를 운용하기 위해서 지상에서는 이처럼 무지막지하게 큰 안테나를 가진 차량을 이용합니다. 스텔스기를 제대로 탐지하기 위해서는 파장의 크기가 이 미터급은 되는 브이에이치에프 대역 에이사 레이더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현재 레이더 탑재 방식으로는 어떻게 해도 이만한 크기의 레이더를 항공기에 달 수가 없습니다. 브이에이치에프나 유에이치에프 밴드 레이더를 항공기에 사용하는 것은 미 해군의 이투디 어드밴스드 호크아이 정도뿐인데요. 설사 항공기에 장착한다고 해도 공간이 심하게 제약되는 문제로 탑재될 수 있는 레이더의 소자수가 지상의 것에 비해 훨씬 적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럼 왜 지상에서 이런 장파 레이더를 운용하는데 한계가 있다는 걸까요? 바로 지구 곡면 효과 때문에 브이에이치에프, 유에이치에프 레이더 또한 볼 수 없는 사각지대가 생겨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레이더의 파장은 일직선으로 뻗어나가는 데 비해 지구는 둥글기 때문에 볼 수 없는 지점이 생기고 순항 미사일들은 이 사각지대를 비행해 날아오기 때문에 레이더의 사전에 포착되는 것을 피할 수 있는데요. 레이더를 지상에 설치하더라도 높은 곳에 설치하면 좀 낮기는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레이더 기지들은 대부분 지상에서 약 일 킬로미터 정도 높은 곳에 있는 산 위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한계가 있고 조기경보 통제기처럼 지상에서 십 킬로미터에서 십이 킬로미터 이상의 고도에서 적을 탐지하는 플랫폼에 비하면 볼 수 있는 거리가 크게 제한되기 마련입니다. 지구의 반지름이 약 육천사백 킬로미터라는 점을 감안해 여기를 C로 놓고 지구의 반지름에 조기경보기의 고도를 더한 변을 B로 놓고 조기경보기에서 지구의 둥근 표면과 닿는 부분까지를 A라 놓으면 하나의 직각 삼각형이 나오는데요. A의 길이가 바로 조기경보기가 최대한 탐지할 수 있는 지상 물체의 사정거리입니다. 오래전 학교 수학 시간에 배웠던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참고하면 A의 길이를 알 수 있죠. 조기경보기가 십 킬로미터 고도에 떠 있다고 가정했을 때 A의 길이는 삼백오십칠 점 구일 킬로미터가 됩니다. 즉 십 킬로미터 고도에 조기경보기가 떠 있으면 지상에 있는 적을 최대 삼백오십칠 점 구일 킬로미터 거리에서 볼 수 있다는 것인데요. 목표물이 하늘에 떠 있는 전투기라면 볼 수 있는 거리는 더 늘어나게 됩니다. 적의 전투기가 똑같이 십 킬로미터 이상의 상공에서 날 경우에 한해서는 아군 항공기 레이더 성능만 뒷받침된다면 이론상 칠백십사 킬로미터 거리에서 이를 탐지할 수 있으며 적기가 아무리 저공비행을 통해 몸을 숨기려 해도 결국 삼백오십칠 점 구일 킬로미터에서는 포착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지상 목표물에 대한 탐지거리는 약 백십삼 점 일사 킬로미터 정도에 불과한데요. 물론 적 스텔스기는 하늘에 떠서 날아오는 만큼 더 먼 곳까지 탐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 스텔스기가 고도 일 킬로미터 이하로 저공 비행에 날아온다면 탐지거리는 불과 이백이십육 점 이팔 킬로미터 정도로 확 줄어들게 됩니다. 적기가 이보다 더 낮은 고도에서 저공 비행에 들어올 경우 탐지거리는 이백이십육 킬로미터보다도 더 줄어들게 되는데요. 당연히 적 스텔스기들은 이 점을 노려 저공 비행에 날아올 것이고, 이 말은 곧 현재 지상의 브이에이치에프, 유에이치에프 대역 레이더로 스텔스기를 찾을 경우 이백이십육 킬로미터 이내로 들어와야 발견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 정도면 이미 상당히 적기가 근접해온 상황인데 이제서야 허둥지둥 적기의 항적을 분석해 그 위치로 L밴드 레이더와 X밴드 레이더를 가동하고 추적을 해야 하는데요. 이때쯤에는 이미 레이더를 향해 적 스텔스 전투기가 발사한 공대지 미사일이 날아오고 있는 상황일 겁니다. 더구나 브이에이치에프 레이더나 유에이치에프 레이더처럼 크고 강한 파장을 발산하는 레이더는 스텔스 전투기를 잡을 수 있는 만큼 가장 먼저 노려지는 목표물일 텐데 이 레이더들이 파괴되고 나면 적의 스텔스 전투기를 탐지해낼 수 있는 가능성이 확 줄어들어 버릴 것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왜 굳이 브이에이치에프, 유에이치에프 레이더가 있어야 하나? 조기경보 통제기에서 스텔스 전투기도 찾아낼 수 있다고 하던데 이 말이 맞다면 그럼 탐지거리가 삼백오십칠 점 구일 킬로미터나 되니 문제없는 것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X밴드보다 긴 파장을 가진 L밴드를 이용해 스텔스기를 탐지할 수 없을까요? 러시아에서 개발하고 있는 스텔스 전투기 수호이 오십칠 팍파도 기체 L밴드 에이사 레이더를 내장하고 지상의 L밴드 레이더와 연동해 카운터 스텔스 능력을 가질 것이라 말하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굳이 러시아가 스텔스기들을 탐지하겠다고 폐기시켰던 브이에이치에프, 유에이치에프 밴드 레이더를 다시 가지고 나온 데는 분명 이유가 있을 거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지금 운용 중인 러시아와 대륙국가 그리고 유럽의 수많은 조기경보 통제기들은 많은 것들의 레이더에서 L밴드를 사용하고 있으며 지상에도 수많은 방공망 레이더들의 L밴드 레이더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스텔스 전투기를 개발하는 데는 이유가 있을 것이라는 말인데요. 대표적인 미 공군의 시뮬레이션 훈련인 레드 플래그에서는 사 세대 전투기들이 L밴드 레이더를 가동하는 조기 경보기들의 도움을 받으면서 스텔스 전투기 에프 이십이 에이 랩터에게 덤볐지만 줄줄이 격추되고 말았다는 점은 널리 알려진 사실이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대륙국가와 러시아에서도 L밴드만으로는 스텔스 전투기를 탐지하는 데 역부족이라 느낀 것인지 오래된 브이에이치에프 레이더를 다시 사용하고 있는데 이를 보아서도 카운터 스텔스에 있어 브이에이치에프, 유에이치에프 대역 레이더는 필수 요소라는 말이 아닐까 생각해보게 됩니다. 다만 미 해군은 여기에 대한 어느 정도의 해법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미 해군의 항공모함에 탑재되는 조기경보 통제기인 이투디 어드밴스드 호크아이에는 에이엔에이피와이 나인 에이사 레이더를 탑재하는데 이 레이더는 스텔스 전투기를 탐지할 수 있는 유에이치에프 대역의 전파를 발산한다고 합니다. 오백오십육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전방의 물체를 식별할 수 있는 에이엔에이피와이 나인 에이사 레이더는 대륙의 자칭 스텔스 전투기인 젠 이십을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설명인데요. 최근 드러난 바에 의하면 에이엔에이피와이 나인은 유에이치에프 밴드의 떨어지는 해상력을 극복하기 위해 최신 디지털 컴퓨팅 파워와 Advanced Scanning Capability, 진보된 스캔 능력으로 보완하고 있다고 합니다. 에이엔에이피와이 나인은 세 가지 모드를 지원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중 Enhanced Tracking Sector 모드를 사용할 경우 엘오 등급의 알씨에스 영 점 영일 제곱미터 수준의 스텔스기 정도는 탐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이것에도 한계는 있어서 항상 광역으로 스텔스기를 탐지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적 스텔스기가 있을 것으로 의심되는 공역을 파악해서 비추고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확실한 카운터 스텔스를 위해서는 세미 스텔스기 혹은 스텔스기가 필요하다. 우리나라가 진정 뛰어난 카운터 스텔스 능력을 가지기 위해서는 우선 브이에이치에프, 유에이치에프 밴드를 사용하는 레이더를 공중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아직은 어려워 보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여건상 이투디 어드밴스드 호크아이도 없고 말이죠. 그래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전자광학 장비로 스텔스기를 찾아내는 아이알에스티 장비와의 조합이 아닐까 합니다. 우리나라의 공군기 중 하나인 에프 십오 케이나 유럽의 유로파이터가 아이알에스티로 스텔스 전투기를 찾아내겠다며 이 같은 장비를 사용하고 있으며 스텔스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도 이오티에스를 통해 이 같은 능력을 가지게 됩니다. 다만 아이알에스티는 기상에 큰 영향을 받는 단점과 각도를 잡을 수 있어도 거리를 탐지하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에서는 상대 스텔스 전투기가 어느 각도에 있는지만큼은 알 수 있는 아이알에스티 장비를 탑재한 전투기들로 하여금 파훼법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네 대 정도의 전투기가 편대를 이뤄 비행하면 각각의 전투기가 어느 각도의 적 스텔스기가 있는지 파악해낼 수 있고 이를 모두 삼각형으로 연결해보면 수학적 연산을 통해 적 스텔스기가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있게 됩니다. 이런 계산은 머리 아프게 사람이 하기보다는 컴퓨터가 하게 될 텐데요.
브이에이치에프나 L밴드 같은 장파 레이더와 함께 아이알에스티를 통한 이 같은 연산을 조합하면 어쩌면 스텔스 전투기를 요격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적의 스텔스 전투기나 스텔스 폭격기가 공격해 온다고 가정했을 때 지상에서 강력한 브이에이치에프, 유에이치에프 밴드, L밴드 레이더를 가동해 적 스텔스기의 대략적인 위치를 파악하고 조기 경보기와 아군 전투기들에는 전자광학 장비를 탑재해 대응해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때 적의 스텔스 전투기를 요격하러 나서는 아군의 전투기 또한 최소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와 같은 세미 스텔스기이거나 에프 삼십오 같은 본격 스텔스 전투기여야 할 것으로 추측되는데요. 왜냐하면 적 전투기 입장에서는 자신의 위치가 발각되었고 요격기가 떴다는 것을 알게 된 순간 급히 임무를 취소하고 전장을 이탈해버릴 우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적 스텔스기를 격추시키기 위해서는 전파 침묵을 유지한 채 어둠 속의 포식자처럼 조용히 행동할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적의 스텔스 전투기 또한 레이더를 끄고 강력한 성능의 레이더를 가진 조기 경보기로 우리를 찾겠지만 우리의 전투기가 세미 스텔스 전투기 혹은 스텔스 전투기라면 이게 변수가 될 겁니다. 세미 스텔스 전투기나 스텔스 전투기는 적의 조기 경보기 성능을 절반 이하로 떨어뜨려 버리기에 가까이 다가오지 않는 이상은 적 조기 경보기가 우리 요격기들의 존재를 알아채기 어려워지기 때문인데요. 적 조기 경보기의 성능을 떨어뜨리기 위해서는 알씨에스 수치가 작을수록 유리하니 장기적으로 봤을 때 케이에프 이십일을 완전한 스텔스 전투기로 만드는 것이 카운터 스텔스 전략의 일환으로도 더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스텔스 기술과 카운터 스텔스 기술이 발달할수록 더욱 기존의 사 세대 전투기는 설 자리가 없어지는 만큼 우리가 애초에 케이에프 이십일을 사 점 오 세대급 세미 스텔스 전투기로 개발한 것은 분명 잘한 일이 아닐까 생각해보게 됩니다. 세미 스텔스 전투기라 해도 기체의 알씨에스 값이 작을수록 적기의 레이더를 교란하는 능력인 이씨엠이 더 잘 먹히고 chaff, flare 등의 기만 장비로 적의 레이더를 속여 넘길 확률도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이제 막 우리나라에서도 카운터 스텔스 개념을 연구하고 케이에프 이십일의 시제기가 완성된 만큼 이 둘의 능력 그리고 에프 삼십오 에이와 다른 많은 전략 자산들을 동원해 우리만의 독자적인 카운터 스텔스 개념이 나왔으면 하는 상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군사 돋보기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